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종목 분석하는 곳이지 무당집이 아니란 걸 밝힙니다.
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일 화요일 신성델타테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섹터는 초전도체 섹터입니다. 그래서 오늘 신성델타테크를 필두로 서남, 덕성 등등 전도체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하게 움직여줬는데, 지금 서남이랑 덕성, 특히 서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간의 상한가가 풀렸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지금 얘도 풀렸나 확인을 좀 해봤는데 얘는 지금 풀리진 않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생각보다 좀 물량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누적 거래량 이렇게 보시면 십육억 정도 이렇게 터졌거든요. 시외에서. 이게 주당 가격이 있다 보니까는 많이 거래된 거는 아니지만은 주당 가격이 있다 보니까 이런 가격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지금 공시를 보면은 지금 매매 거래정지 예고입니다. 거래정지가 아니고 거래정지 예고예요. 아직 거래정지가 된 거는 아니고요. 일단은 하, 대단하다 말밖에 안 나옵니다. 신고가를 또 갱신했습니다. 여기 십이만 원 기점으로. 이때 빠질 때 아, 이게 이제 좀 이렇게 죽나 싶었는데 아침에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로 시작을 했어요. 이게 그 이슈가 하나 있었거든요. 보고서를 뭐 안 올린다는 뭐 이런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많이 하락을 했는데 이거 끌어올려 치더니 그 기세에 이어서 그냥 신고가를 바로 갱신하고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슈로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시장 광기 그 자체인데, 지금 여기 보면 퀀텀에너지 직접 투자 상장사 중 첫 지분 매입 이거 이슈랑 노벨상 얘기도 나오고요. 지금 그냥 미쳤습니다. 예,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이 종목. 와, 저는 이 쌍봉 나왔을 때 사실상 아, 얘도 다 됐구나 했는데 이걸 또 이렇게 살려주고 이때 죽을 때 아, 이때는 다 탈출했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 이게 상승의 서막이었다니. 역시 주식은 알면 알수록 재밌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톡방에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렸어요. 열한 시 사 분쯤에 신성델타테크 십이만 칠천 원일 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십삼만 사천오백 원 돌파 보고 진입한다고. 자, 왜 십삼만 사천오백 원이었냐? 여기였으니까요. 앞전 고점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차트가 지금 이건 완성형이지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돌파할 거를 이제 기대하고 수급 또한 많이 터졌단 말이에요. 십삼만 사천오백 원 여기 구간에서 대금이 많이 터졌나 봅시다. 자, 앞전 고점이라 여기 쉽게 뚫지 못하다가 여기 뚫을 때는 저항이니까 강한 대금을 동반하면서 뚫어준 이력이 있죠. 그래서 지금 신고가를 간 거고, 자, 이 종목이 내일 또 가면 이 종목 거래 정지가 되겠죠, 이제. 근데 앞전에 거래 정지 돼도 이 종목 무시하고 그냥 간 이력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이때 거래 정지 당했었는데 그 다음날 무시하고 <laughs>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때도 거래 정지가 됐고 그 다음날 큰 하락이 나왔어요. 하한가. 그래서 이 종목은 이슈가 뭐 하나 잘못 나오면 하한가도 직행할 수 있는 그런 무서운 애거든요. 시총은 사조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진짜로. 대단하단 말밖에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오늘 수급은 외국인 프로그램 이렇게 들어왔네요. 내일 한 번 더 갈 것 같네요. 지금 자리에서 볼 수 있는 가격 당연히 십오만 원이죠. 뭐가 더 있습니까? 당연히 십오만 원이죠. 지금 자리에서 볼 자리. 그리고 지금 역대 신고가입니다. 와, 진짜 압도적이네요. 미쳤습니다. 이 상승, 상승률 자체가 정상이 아니에요. 이때만 하더라도 이때도 지금 월에 거의 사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이때 더 심합니다, 지금. 와, 진짜 놀랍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내일 십오만 원. 제가 지금 볼 수 있는 지표가 없어요. 이게 어디까지 갈지, 뭐 앞전 고점을 뚫는다, 장중에 이런 거는, 이런 설명은 제가 해드릴 수 있어요. 이런 설명은 제가 해드릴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볼 수 있는 지표가 없습니다. 내일 떨어지면 지지돼야 될 구간은 당연히 여기요. 십삼만 사천오백 원 앞전 고점. 여기선 지지가 나와야 되고, 얘는 지금 이십일선은 터치를 안 하는데 십일선은 항상 꼬박꼬박 좀 깨주네요. 여기 보시면은 십일선은 깨줘요, 계속. 십일선 계속 깨는데 이십일선은 터치를 안 하잖아요. 그래서 조정 받으면은 지금 십일선의 위치는 여긴데 올라올 겁니다. 시세가 올라갔으니까 이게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조정 나올 때는 또 자비가 없고 이슈에 굉장히 민감한 종목인 만큼 주의를 좀 기울이셔야 되고, 서남 이런 애들 움직임은 제가 잡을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고 저는 판단해서 못 만집니다. 저는. 예. 제 그릇이 그런 걸 담기에는 수준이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자, 그래서 지금 수급은 양호하다, 괜찮다, 내일 십오만 원까지는 볼만하다 라고 생각하고, 아침에 갭 띄우고 그냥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얘는 상한가 가고 갭을 어느 정도 띄웠냐 좀 보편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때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갭이 안 떴네요. 이때는 갭이 안 떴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 상한가 보면 여긴데 이때는 광기 그 자체라서 뭐 바로 점상 가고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럴만한 수급은 아니에요. 이땐 대금이 뭐 일조 넘게 더 터졌는데 지금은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고 여기 갭 안 뜬 이력이 조금 찝찝하네요. 그리고 지금 서남 이 종목이 지금 신성델타테크, 신성델타테크 대신에 대장질을 좀 하던 놈이었는데, 야, 시간에서 이게 삼 퍼센트 뺐어요. 이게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얘 또 조정 받으면 또 한 번 한 번 시원하게 이렇게 빼주거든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씩. 그래서 내일 제가 봤을 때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 아침에 갭이 안 뜬다 그러면은 시초가에 전량 매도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뭐 평단이 이런 데에 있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죠. 여기서 뭐 흔들든 저기서 흔들든 크게 영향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됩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또 어떤 움직임 보여주는지 멤버십 분들이랑 또 여기 채팅방에 있는 분들이랑 함께 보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